오픈카. 휘용. 와, 저 무슨 트랜스포머야?
이 집 카페 선생님 있잖아. 그거 주방 보내고 올래. 그럼?
맛이 어떻습니까?
이게 뭐냐?
유튜브 올릴 거야. 이거 진짜 그냥 한 입 한 입을 그냥 다 먹으면은 끝나는 거. 진짜 <laughs> 너무 아까워.
다 먹은 거지 뭐.
올라와봐. 네? 쫄? 제주 콧수염. 월정리 가기 전에 있어요. 디저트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당근 케이크 괜찮아요. 이 극세사 이불 같은 경우에는 일단 4,000원이 들고요. 그리고 건조하는데 68분이 들려요. 500원에 4분이니까 얼마를 넣... 자, 빨래가 완성되었습니다. 향기가 좀 배었나요? 자, 이불을 꺼내고 이불을 여기에 바운스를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내 코에 이 정도 냄새면은
이제 이불을 넣을 거예요. 여기야, 여기! 거기 36분이야. 오늘은 스페인 요리를 먹어볼 거예요. soonerbetter 음식점이에요. 이렇게 생겼나봐요. 매장 앞 주차 금지. 오호. 오호. 오, 맛있는 냄새나.
숟가락이 아주 커.
안 돼 있다고? 어쩔 수 없지 뭐. 다시 이걸 투자자한테 또
계속 오른쪽으로 가는 거 그거.
피클. 와, 라자냐다.
그릇이 뜨겁습니다.
네.
손으로 만지지 마시고요.
6등분 하래, 6등분.
간단.
조심하시고요. 껍질은 같이 드린 접시에 놔주시면 되시고 레몬 살짝 뿌려 드시면 더 맛있습니다. 레몬이 뜨거우실 수 있으니까요. 손 조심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와우.
왜 이렇게 찍냐 이거를.
오늘의 야식! 야식이 뭡니까? 야식이 뭐죠?
꺼져.
네? 야식이 뭐예요?
죽여버린다.
와우, 맛있겠다. 오, 크로아! 와우, 뭐야?
아싸 크로플 서비스.
와우. 현재 시각 11시 9분. 오늘의 야식이에요. 아이스크림, 망고, 와플까지. 야, 저거는 뭐야? 맥주야? 와우. 오, 크로아에다가 이건 뭐냐고?
내 거 블루주스. 니는 사과 주스나 처먹어 저거.
나도. 이씨, 아주 행복한 표정. 와, 진짜 엄청 맛있어.
너 먹으면 안 된다고 살찐다고.
어? 살은 내일부터 다이어트 하는 거고. 와, 와, 미쳤어. 봐봐요. 봐봐. 와.
<laughs> 야, 너 뭐하냐 저거? 응? 이거 안 해?
맛있어. 맛있어. 먹방 찍을래, 먹방. 나 찍어줘. 아이스크림 크로커 먹방을 보여드릴게요.
크로커가 아니라 크로플이거든 병신아.
네, 뭐라고요?
크로플이라고.
크로플 먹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아이스크림하고 크로플이 있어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짜잔, 짜잔, 짜자자자자잔. 아,
아, 맛없겠다 처먹는다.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자, 이번엔 초코 크로 와플 먹어보겠습니다. 자, 초코 크로 와플, 초코칩이 크로플.
크로 와플이 아니라 크로플이라고. 아, 내 숟갈내나 씨발.
자, 초코 크로플 보이죠?
니가 다 처먹냐? 개새끼야?
맛있어. 역시 밤 11시에 먹는 건 꿀맛. 121.8. 아, 야식을 끊었는데 야식을 먹었어요.